안녕하십니까. 작가 이태화입니다. 오랫동안 자기계발 채널을 운영하고 시장을 관찰하며 알게 됐습니다. 간절함과 절실함을 얻고자 동기부여 영상을 찾는 분들이 많다는 것 말이죠. 때론 이런 고민을 남겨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작가님, 저는 왜 절실함이 없을까요? 간절하지가 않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이런 현상이 한두 번이 아니라 반복되려고 한다면 빨리 그만두는 게 좋은 세 가지 심리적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변화를 위해서 말이죠. 올바른 이해를 위해서 먼저 단어의 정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간절함의 뜻이 뭘까요? 어학사전을 살펴보면 두 가지 뜻이 나옵니다. 1. 정성이나 마음 씀씀이가 더없이 정성스럽고 지극하다. 2. 마음속에서 우러나와 바라는 정도가 매우 절실하다. 뒤에서 한 번 더 언급하겠지만 이 두 가지 개념을 구분해서 생각하는 게 필요합니다. 간절함을 얻기 위해 동기부여 글이나 영상을 반복해서 찾는 분들이 생각하는 간절함은 보통 어디에 해당할까요? 대부분 1번에 정성스럽고 지극하다가 아니라 2번에 절실하다입니다. 만약 1번의 개념으로 여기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2번으로 생각하셨던 분들은 끝까지 보시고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절실함의 뜻이 뭔지도 살펴보겠습니다. 1. 느낌이나 생각이 뼈저리게 강렬한 상태에 있다. 2. 매우 시급하고도 기묘한 상태에 있다. 이 두 가지 뜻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네, 상당히 강하고 시급하죠. 다르게 말하면 인간의 몸과 마음에게 절실함이란 일종의 긴급 상황, 위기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나오는 감정이 절실함이죠. 그럼 사람들은 왜 간절함과 절실함을 찾을까요? 그 마음 이면에는 행동을 통해 변화하고 싶다는 욕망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생각대로 되지 않아 절망하죠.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마치 지푸라기라도 잡듯이 나에게 간절함과 절실함을 일으켜줄 동기부여 영상을 찾아다니게 되는 겁니다. 변화를 위해 다른 방법도 있을 텐데 왜 굳이 이 방법을 쓸까요? 단어의 뜻에서도 알 수 있듯이 간절함과 절실함이란 건 상당히 강한 에너지를 가진 감정입니다. 사람을 행동하게 하는 엄청난 동기를 제공하죠. 그런데 그 동기를 엄밀히 따져보면 사랑이나 행복, 즐거움보다는 공포, 분노, 집착 반응에 가깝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반응은 맹수를 만났을 때 나타나는 생존 모드와 가깝습니다. 지금 목숨이 위협받는 상황인데 당장 안 움직이고 어쩌겠습니까? 변화를 A에서 B로 옮겨가는 현상이라고 볼까요? 간절함과 절실함은 생존 모드 속에서 당장 A에서 벗어나야 해, 반드시 B여야만 해 라고 강력하게 외치는 겁니다. A에 대한 위기의식과 B에 대한 집착이죠. 당장 강한 움직임을 요구합니다. 그러니 간절함과 절실함이 있었기에 이렇게까지 엄청난 노력을 해서 성공했다 라는 식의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제가 왜 간절함과 절실함을 얻고자 동기부여 영상을 찾아다니는 패턴을 그만둬야 한다고 말하는 걸까요? 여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간절함은 억지로 만드는 감정이 아닙니다. 앞서 단어의 뜻에서 간절함이란 마음속에서 우러나와 바라는 정도가 매우 절실하다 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마음속에서 우러나와 입니다. 강하게 간절함을 외치는 컨텐츠가 일시적인 자극이 됩니다. 하지만 진짜 내 안에서 우러나온 게 아니라 효과가 짧습니다. 그러니 계속 또 다른 컨텐츠를 찾게 되죠. 이런 현상이 뭘까요? 자극에 중독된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간절함과 절실함으로 성공한 분들의 사례를 잘 살펴보세요. 상황에 의해 자연스레 나타난 겁니다. 꾸밈이 없고 진솔하기에 우리에게 커다란 감동을 주는 거죠. 그러니 그냥 자기 삶을 충실히 살면 됩니다. 외부 자극에 의존하기보다는 자기 내면을 살펴보는 게 먼저입니다. 둘째, 삶의 드라마를 만듭니다. 계속 동기부여 컨텐츠를 쫓다 보면 자극에 대한 역치가 높아집니다. 어느 순간 동기부여 컨텐츠만으로는 간절함과 절실함이라는 감정이 이제는 일시적으로도 나타나지 않는다는 걸 느끼게 되죠. 그때 자칫 빠지기 쉬운 게 드라마입니다. 이건 TV나 인터넷으로 보는 드라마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극적인 효과를 위해 자신의 생각으로 과잉 해석하거나 왜곡하는 걸 말합니다. 마치 스스로를 비련의 드라마 주인공으로 포장하듯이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간절함과 절실함을 만들고 싶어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봤자 괜히 삶만 더 복잡해질 뿐 생각만큼 큰 효과는 없습니다. 설령 변화를 얻더라도 부작용이 생기기 쉽죠. 진짜 행복한 변화를 꿈꾼다면 평온함과 지속을 추구하는 게 낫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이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솔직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속 간절함과 절실함을 찾아다닌다는 건 그게 없을 땐 행동하지 않겠다는 걸 의미합니다. 스스로 행동에 조건을 두는 거죠. 변화를 미루는 관념입니다. 그리고 이런 관념을 쓰면 쓸수록 더 강해집니다. 흔히 말하는 고정관념이 되어서 무의식 속에서 나를 제한합니다. 분명 간절함과 절실함은 강한 에너지를 가진 감정입니다. 그렇기에 행동을 유발하죠. 계속 동기부여 영상을 찾아다니는 현상 이면에는 다음과 같은 마음이 있어요. 지금 삶에서 무언가 미루는 게 있고 간절함과 절실함이라는 감정에 취하면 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입니다. 술에 취하듯 감정에 취하고 싶은 거죠. 이게 반복되면 술에 의존하듯 감정에 의존하게 됩니다. 점차 주체적인 힘을 잃는 거죠. 내가 감정의 주인이지 감정이 내 주인이 아니니까요. 저 역시 자기계발 컨텐츠를 오랫동안 소비했고 또 만드는 사람으로서 한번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강연이나 책을 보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실행해 성공했다는 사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앞서 간절함의 뜻을 찾아봤죠. 크게 정성스럽고 지극하다와 절실하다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동기부여 영상이든 책이든 자기계발 컨텐츠를 올바르게 활용할 줄 아는 사람들은 이 차이를 이해합니다. 사례를 보면 포기하지 않는 용기와 실천하는 의지, 뜻을 이룰 수 있는 인간의 잠재력과 가능성에 집중합니다. 사례 속 인물들이 들인 정성에 감동받고 본받습니다. 그리고 나에게도 불언 이런 요소들이 있음을 인지하고 깨닫죠. 그런데 사례를 보고 나는 왜 저런 절실함이 없지? 언제쯤 간절함이 생길까? 내가 잘못된 걸까? 나도 저런 간절함이 있어야 성공할 텐데. 절실함이 없는 건 잘못된 거야. 라고 여기는 건 좋지 않은 접근입니다. 자기계발 컨텐츠의 목적에서 벗어난 거죠. 혹시 누군가가 그냥 본인의 이야기를 공유하는 정도를 넘어 계속 나에게 간절함과 절실함을 강조한다면, 아니 강조를 넘어 강요한다면, 그리고 없음을 비판한다면, 그건 자신의 뜻대로 나를 움직이게 하려는 의도가 있는 겁니다. 평온한 상태가 아니라 감정적으로 동요하고 있을 때 조종하기 쉽거든요. 불안감과 공포심을 일으켜 행동을 유발하는 공포 마케팅과 유사합니다. 사람은 이득보다 손실에 민감하거든요. 따라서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다면 이를 잘 알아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동기부여 영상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짧은 시간으로 내 감정적 상태를 고양시킬 수 있으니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유용한 도구죠. 다만 오늘도 간절함과 절실함을 얻고자 계속 동기부여 영상만 찾고 있다면 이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행복한가? 응 이라는 대답이 나오면 그냥 행복하면 됩니다. 꼭 행복에 목맬 필요도 없습니다. 뭐 딱히 문제는 없는 것 같고 괜찮다? 그럼 그냥 괜찮으면 됩니다. 만약 해야 될 게 있는데 계속 미루고 있다면 그럼 그냥 하면 됩니다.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계속 미루고 있다면 그럼 역시 그냥 하면 됩니다. 그게 안 되는데요. 이것도 습관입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일인지 큰 일인지 규모를 넘어서 일단 패턴을 깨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단순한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무언가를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냥 하는 겁니다. 간절함이나 절실함을 기다릴 필요가 없이 말이죠.